혈관이 막히면 건강 전체가 위험해집니다. 오늘은 의사들도 추천하는 혈관 청소에 좋은 음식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
구독과 좋아요 누르면 소중한 가족에게 건강과 행복이 찾아옵니다.
첫 번째 음식 마늘. 알리신 성분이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줍니다. 두 번째 음식 고등어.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 혈관 속 염증을 줄이고 혈액을 묽게 만들어줘요. 세 번째 음식 토마토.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이 혈관 노화를 늦추고 혈압을 낮추는데 도움을 줍니다. 네 번째 음식 아보카도. 좋은 지방이 풍부해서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관 건강에 효과적이에요. 다섯 번째 음식 귀리. 수용성 식이섬유가 많아서 콜레스테롤 흡수를 줄이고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. 이 음식들 식탁에 자주 올려보세요. 혈관이 깨끗해야 건강도 따라옵니다.
가족 건강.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챙겨가세요.